근데 틀렸는데.
첫 번째, 그림을 개떡같이 그려도 틀립니다. y는 이분의 오, x는 삼 에이, y는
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
x는 자, a는 양수 a, 양수 a 맞죠? 자, 삼 에이 마이너스 a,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양수 쪽에 x는 삼 에이가 있다. X는 마이너스 a가 있다. 맞아요? 됐지? Y는 가로로 누운 거니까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, 이분의 오가 위에 있을 것이고 마이너스 이는 밑에 있을 거다. 자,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얼마다? 너가 자주 쓰는 말이 나오네.
맞아요.
그죠? 자, 그래서 이거 길이는 뭐예요? 사 에이. 요 길이는 뭐예요? 이분의 구. 따라서 사 에이 곱하기 이분의 구가 뭐가 되더라? 십팔이 되더라. 따라서 A는
A.
일이겠네요.
어, 왜요?